수학에 눈이 번쩍, 라섹 수학의 쌤비케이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출발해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평행이동에 대해서 배운 것을 어, 살짝 정리하고 어, 그리고 구체적으로 다루지 못했던 도형의 평행이동을 어, 정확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봐봐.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을 우리가 이미 배웠는데 어, 점의 평행이동에서는 어, 지금 주어진 것처럼 이렇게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 되었을 때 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원래는 x 플러스, 아, x, y였던 녀석이 이처럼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아, y 플러스 b 이렇게 좌표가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걸 배웠었지, 그지? 근데 도형의 평행이동에서 어, 똑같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다 했을 때 식이 어떻게 바뀐다는 거야? 그지? 원래 주어져 있던 fx, y는 영이라는 식이 어떻게 바뀌어? fx a, y b는 영 이렇게 바뀐다는 거지. 한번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위에는 어, 위의 식은 x, x 대신에 x 플러스 y, 그지? 어, y 대신에 y 플러스 b 이렇게 대입했는가 하면 밑에 식을 보면 fx 대신에 이렇게 x 마이너스 a 그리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어, 대입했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지? 지금처럼 이렇게 대입을 한다는 부분을 비교해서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특히나 도형의 평행이동 같은 경우는 왜 그런지에 대해서 교과서 백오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어, 그거를 쌤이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자, 한번 보자. 지금 그 뭐지? 좌표 평면이 이제 x축과 y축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주어져 있는 어떤 그래프를 쌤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평행이동하기 전에 그래프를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 fx, y는 영. 그지? 그리고 이 모든 도형의 그래프 자체는 어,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점들이 모여서 도형을 만들었다, 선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이 도형 같은 경우도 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선은 결국에 뭐야? 쌤이 지금 찍고 있는 이런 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선이지, 만들어진 도형이지, 그지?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나오는 모든 어떤 도형의 방정식 자체 그래프가 어, 점의 모임으로 되어 있다라는 걸 알고 생각을 해줘야 돼. 결국에는 이 도형을 평행이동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 라는데, 봐봐.
자, 평행이동 한다라고 하면 우선 뭐 이런 걸 쌤이 좀 복사 붙여넣기를 통해서 어, 요렇게 평행이동 하겠다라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파란색으로 쓸게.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건데, 그게 어떤 의미냐면 요 점 같은 경우에, 아, 다시 이걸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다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를 해보자, 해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어, 도형을 평행이동했다라는 건 어떤, 어떤 의미냐면 어떤 도형 위의 점이 있지? 왜냐면 도형은 점이 모여서 점이 모여서 만든 도형이니까, 그지? 그러면 이 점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A만큼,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또 요 옆에 다른 어떤 점이 있을 건데 그것도 A만큼, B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 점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러한 점들, 이 사이에도 많은 점들이 있겠지? 그 점들 모두가 평행이동이 되면 그 평행이동된 점들이 모여서 또 다른 지금 요, 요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난 그려놓은 도형의 방정식을 그려낸다라는 거지. 자, 그지? 그래서 도형의 평행이동은 이런 식으로 점이 평행이동해서 모여진다라는 걸 우선 첫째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지금 좀 지워서, 아이고, 이게 지워지면 안 되는데. 자, 우선 대충 놓자. 빨간색만 쌤이 놓으려고 지금 초록색을 지우고 있어. 자, 됐어. 자, 이 빨간색의 점을 임의의 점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본다라고 하면 이 점을 우리는 x, A, 아, x, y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리고 평행이동된 점이지. x, y를 우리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할 건데 그 점을 우리가 뭐라 할 거냐면 u, v 이렇게 얘기를 해줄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 u, v는 다르게 표현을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x축으로 a만큼, 그러니까 점이 평행이동된 거니까 y축으로 b만큼 이렇게 평행이동돼서 어, u, v를 어, x 플러스 a, y 플러스 b라고 놓을 수가 있고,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u는 x 플러스 a고 v는 y 플러스 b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지, 그지? 자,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겠나? 좋아. 근데 지금 여기에 있는 요 녀석 있지? 원래 그 그래프 어, 원래 식의 도형의 방정식 있잖아. 저게 뭘 뜻하는 거냐면 fx, y는 영이다 라는 게 뭘 뜻하냐면 x와 y 사이의 어, 사이에서 성립하는 어떤 관계를 이야기한다라는 거야. 어, 함수 자체가 x, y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고 x값이 정해짐에 따라서 y값이 결정되는 어, 둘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했었지, 그지? 그래서 요 식 f 음, 잠시만 여기가 여기서 어, fx, y는 영이라는 요 식 함수는 어, 뭘 뜻한다? 결국 x, y 사이의 어떤 관계식을 이야기한다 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 요 파란색 그래프의 도형의 방정식이잖아, 그지? 저 도형의 방정식은 어떤 관계를 맺느냐 하는 거지. 즉 u와 v 사이의 관계를 알고 싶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요 파란색 도형의 관계야. 파란색 도형을 어, 유, 브이의 사이의 관계로 한번 나타내 보고 싶다라는 거야. 대신에 요걸 이용해서. 자, 어떻게 이용할 수 있냐면 요 식을 여기다가 대입해 가지고 관계를 알아낼 수가 있어. 자, 지금 여기 요 식을 쌤이 이렇게 v라고 하지 말고 기역이라고 한다면 요 기역식을 변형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다. x는 하고 적어볼 때 u 빼기 a, y는 하고 적어볼 때 v 빼기 b, 이렇게 b를 a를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x는 u 마이너스 a, y는 v 마이너스 b 이렇게 쓸 수가 있어서 요걸 대입하라는 이야기. 대입해보면 x 대신에 u 마이너스 a, y 대신에 v 마이너스 b 이렇게 대입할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러고 보니 요 식 자체를 어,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요거는 어떻게 써볼 수가 있냐면 f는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는 영이라는 식에다가 u, v를 대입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그지? 실제로 요 그래프를 살펴보면 요런 그래프의 위의 점 유, 브이지, 그지? 그래서 위의 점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대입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저 그림에서 우리가 어, 파란색 파란색 요부 요 그래프의 방정식이 바로 이렇게 된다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돌아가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우리가 평행이동한 식은 원래 식이 이거일 때 어떻게 된다? 요렇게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를 대입한 관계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식으로서 증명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지? 자, 수고했어, 얘들아.
수학에 눈이 번쩍 떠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